The Messiah has made things up between us, so that we are now together on this was non Jewish outsiders and Jewish insiders.
네.
메시아께서 이 thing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아니겠죠.
Thing은 사람 아니죠?
사람인가요? 아니, 사람도 있어요. 보니까.
그래요?
예. 사람, 뭐, 생물, 동물, 사람, 여자, 아이, 놈, 녀석 다 있는데요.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은 안 쓰잖아요. Thing은 사물에 쓰지.
물건에.
네.
그럼 사물이라고 그러나요?
여러 가지 물건들 뭐 그러죠. 여러 가지 것들,
뭐 여러 가지 물건들과 우리들 사이에서 우리들의 사이에서
아니,
네.
그 사이를 화해시키셨다.
그 made things up이 화해래요.
그렇죠. 네.
뭐뭐와 화해시키다.
네.
Make it up. 그게 화해야 되는.
네.
그러니까 thing이 사물이면 그 뭐 뭔가가 되면 말이 이상해지네요.
네, 네.
그럼 thing이 그 앞에 들어간다. 저기 thing을 앞에 가운데 세워놓고 앞까지 해서 화해시키다.
묶어서 어, 묶어서 화해시키다.
예, made things up.
그럼
Made things up.
우리들 사이를 화해시키셨다.
예.
네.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일에 관하여, 이 일로 인하여, 이 일에 근거하여, 이것은 이게 그 위에 메시아께서 하신 일이죠.
화해시키신 거. 네.
네, 그것에 근거하여서 함께 이제는 함께 있다.
네.
비유대인 유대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 유대 사람들, 유대 사람들도
둘 다.
둘 다.
Both.
He tore down the wall we used to keep each other at distance.
네.
메시아께서 벽을 허무셨다.
네. 네.
우리가 얼마간 떨어져서 얼마간의 거리에서 서로 지키기 위해 사용되어 있던 그 벽을.
예.
She repealed the law code that had become so clogged with fine print and footnotes that it hindered no More than it helped.
네. 네.
하나님께서는
예.
도움이 되기보다 더욱 방해가 되었던 가는 글자와 각주로 그렇게 방해되어 왔던 법전을 폐지하셨다.
메시아께서는
혹시 지금 이게 he had become so 아니에요, 그지?
네. 네.
응? 그래서 뒤에 that하고 연결된 거 아니에요?
네. So that으로요?
뒤에 어.
오, 그건 전혀 생각 못했네.
너무 그 각주가 너무 이렇게 밀접하게 돼 있어가지고 방해가 됐다고, 돕기보다.
그러니까 이게 저기죠.
뭐
정도 결과죠.
그렇죠. 보통 so that이 so가 조금해.
그냥 that을 반대.
이렇게 so가 이렇게 길지가 않아.
아니,
음.
그지?
형용사 하나.
뭐 so beautiful. 뭐 너무 이뻐서 나 that I love him, 뭐 her, 뭐 이런다고. 너무 이뻐서 나 그 여자 사랑해. 요 문장을 다양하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지? 지금 that을 우선 관계대명사로 생각할 수도 있고, 뭐 so that에 그냥 접속사로 생각할 수도 있고, 뭐 이 문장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지?
네.
합리적인 게 어디 있느냐. 법에 따라서 따질 수 있는 거에 맞춰야죠. 그러니까 지금 hinder 가 우선 첫 번째 단계는 hinder가 자동사냐 타동사냐를 찾아야 되고, 그죠?
네.
뜻이 문제가 아니에요. 뜻이. 자동사냐 타동사냐 찾고 거기에 목적어가 진짜 fine print하고 footnote가 목적어로 될 수 있느냐 이거 다 문장을 봐야죠. 그랬더니 so 그러니까 so that이 가서 걸리는 거지.
그렇잖아도 제가, 네. 네. 아니, 그리고 제가 저 so가 저 가운데 있는 게 좀 왠지 불편하게 보이기는 해서 거기 왜 so가 들어가지?
아, 당연하지.
그리고
우리는 밤낮 그 저기 예문에서 so beautiful that이거든. 아주 so 다음에 간단했거든요. 근데 이건 길다고 지금.
네.
이게 머리의 세련도, 눈의 세련도를 요구하는 거지, 영어가. <laughs>
하나님은 법전을 폐지하셨다.
어떤 법전이냐 하면 그게 that이 관계대명사죠, 이제. 그래서 대명사라서 바로 동사 들어왔잖아.
네.
주격으로.
네. 가는 글자와 각주로
So 너무나 가는 글자와 <laughs> 각주로.
너무 꽉 차서 꽉 찬 각주 때문에 각주로 그것이 그러니까 법전이 도움이 되기보다 오히려 더 방해가 되었던 그 법전을 폐지하셨다.
네. 네.
Then he started over.
Started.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또 한번 출발 시작하셨다?
네.
Instead of continuing with two group of people separated by centuries of animosity and suspicion,
네. 더 읽으세요.
She created a new kind of human being, a fresh start for every day, everybody.
네.
증오와 의심으로 된 이 수세기까지 이게 by를
By가 동안 없어요? 시간에?
동안도 있어요.
동안이에요. 수세기 동안에.
수세기 동안에
네.
두 사람, 두 그룹의 사람들로 분리된
분리된 상태를 계속하는 대신에 이게.
아, 저기 continue랑 with하고 붙어서요?
그러면요.
그럼
With가 계속된 거니까. 응? 근데 with가 뭐냐면
증오와 의심으로 수세기 동안 분리된 두 그룹의 사람들로 계속 존속된 상태.
네.
이게 with가 이게 목적하고 목적보어 이렇게 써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서 걸려서 그래요, 지금.
With 그럼 PP 얘기하시는 거예요?
With 목적, with 목적 PP. With 목적
PP로
네.
네. 두 그룹이 분리된 상태로 계속되는 대신에.
부대 상황.
네.
네?
증오와
파생.
의심으로 된 수세기 동안
네.
두 그룹으로
네.
두 그룹이
분리된 두 그룹이 분리된 채로 계속된 것 대식되는 것 대신에
채로 계속되는 대신에 새롭게 시작하셨. 그는 창조하셨지. 뭘 창조하셨어요?
새로운 종족의 하셨고 새로운 출발을 창조하셨다.
새로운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죠? 근데 거기 또 걸려야 돼. A new kind of human being 아니에요, 지금, 그지?
네, 네.
아니야.
네, 네.
어? 그래서 그 a new kind of human being이 명사라고 create의 목적어예요, 그죠?
네.
A fresh start는 뭐야? 이거 또 명사인데.
이것도 목적어죠, 뭐.
그럴 수가 없죠. 그럴 수가 없죠.
Create 그럴 수가 없어요?
왜? 그러면 요게 저기 a new kind of human being하고 fresh start하고 같은 거에 틀린 거예요.
아니, 컴마가 and 아닌가요?
저는 동격으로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And?
네.
동격의 and에 동격의 콤마예요.
그러니까.
그게 동격 콤마.
그냥 동격으로 봐요?
목적의 동격.
하나님은 새로운 인류를 창조하셨는데 그 새로운 인류라는 게 모든 사람에게 뭐 fresh start야.
동격.
아, 그 콤마 하나가. 그러면 new kind of human, 인간하고 fresh start하고 같으냐 이거지.
네.
새 출발을 하는 사람을 창조하신 거 아니에요? 응?
새 출발을 하는 사람이면 이 새 출발이라는 거는 지금 human을 수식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일종의.
그럼
응? 새로운 인간을 창조를 하셨는데 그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새 출발인, 새 출발을 하는 이런 의미 아니에요, 지금?
네.
이게 human being하고 fresh start하고 같을 수가 없지.
네.
사람이 새 출발을 하지. 그죠?
네.
새 출발은 동작이고 human being은 인간 인류고. 아, 모르겠어요, 저.
저는 따로따로 이게
따로 따로 따로따로면 어떻게?
Human을 수식하는 걸로 이해를 안 하고 단순한 똑같은 목적어로 두 개의 목적으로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교수님은
그러면은 사람하고 저기 새로운 인류하고 새로운 출발하고 두 가지를 창조하셨다고?
네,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요, 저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거야, 이거 우리는?
누구나, 난 이렇게 했죠. 누구나 새 출발이라고 할 새로운 인류를 그분은 지으셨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의미가 돼야죠.
같은,
사람하고 아, 어쨌든 human being하고 fresh start는 같은 게 아니잖아요. Human being이 스타트를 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새 출발이라고 할 수 있는, 네? 새로운 인류를 그분은 지으셨다.
네네. 그러면 이거를 full sentence로 만들면 뭐가 앞에 빠진 걸까? 그죠? 명사만 달랑 나왔으니까 앞에 뭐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생략이 됐든지. 뭐가 빠졌을 것 같으세요?
It is.
그렇지. 오히려 그게 낫지. 그지? It is가 좋지.
It is면은
모든 사람에겐 이제 새로운 출발인, 그지? It is? 응. 그러니까 제일 낫겠네.
그럼 모든 사람을 위한 새로운 출발인 새 출발.
사람에게 새 출발인, 새 출발을 하는, 새 출발을 하는 새로운 인간을 만드셨다고.
네.
네?
Christ brought us together through his death on the cross.
응? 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 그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 화해시키셨다.
응? 네. Brought us가 bring together가 단결시키다, 결속시키다가 있어요.
Brought together가 화해시키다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 화해시켰,
Bring together가 화해시키다.
화해시키다도 있어요.
예, 있어요.
응,
예.
화해시, 응, 응,
결합시키다, 화해시키다. 네. The cross got us to embrace, and that was the end of the hostility.
응, 네,
<laughs> 십자가는 우리를
응, 응,
서로 껴안게 시키신다?
네, get 목적 to, 네, 네, 응, 응,
껴안게 하신다. 예. 그리고 그것은 적개심의 마지막이었다.
네,
Christ came and preached peace to you outsiders and peace to us insiders.
응, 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네.
우리로 이게 우리가 우리 다음에 who is가 빠졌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who are지.
이방인 우리 아니 아, 그렇죠.
Outsiders가 보시니까.
Who are.
빠졌으면 빠졌다고, 응,
네네. Who are네 진짜.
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응. 뭐 동격으로 너희들이, 응, 설교하시고, 네, 전하시고, 네,
이방이었던 너희들에게 평화를 전하셨다.
응, 응,
그리고 우리의 그 평화는
응?
응?
아니 and가 있잖아요.
Preached peace. 그 같은 건데요.
어, 1.
아니 peace가 지금
우리 내부자들에게는 평화를
평화를
어,
내부자인 우리에게는 평화를 전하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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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개 다 평화야,
이방이었던
네, 응,
두 개 다.
네네 이방이었던 사람들에게도 평화를 전하셨고
응,
응.
내부 사람인 우리에게도 평화를 전하셨다.
응, 네,
He treated us as equals and so made us equals.
응, 응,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동등한 자로
네, 네, 응,
간주하셨다.
네, 뭐, 다루셨던지, 네, 응,
그래서 우리를 동등한 자로 만드셨다.
네,
Through him we both share the same spirit and have equal access to the Father.
응, 네,
그를 통해서, 그러니까 예수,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같은 성령을 공유했다.
네, 응,
했고 또 아버지를 향해
네. 네.
그 동등자가 마음속 깊이 다가가게 하셨다. 다시 할게요.
Both는 왜 있어요?
Both하고 and하고 이게 뭐 저기 뭐야 붙은 거죠. 그러니까 예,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예,
Both에 share하고 have하고, 그치? Share하고 have하고. 응. 네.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같은 성령을 공유하기도 했고 하고
음. 그 아버지에게 다 같이 다가가게 하시는 거 아닌가?
다가가게 하시는 거는 access죠.
네, 네.
같은 성령을 공유하고 또 아버지를 향해서 마음속 깊이 다가가게 하셨다.
음, 음, 음. 네, 네, 네.
19절 할게요.
네.
That's plain enough, isn't it?
음,
충분히 분명하지 않습니까?
네.
You are no longer wandering exile. 당신들은 떠돌아다니는 유랑자가 아니다. 더 이상 떠돌아다니는 유랑자가 아니다.
네, 네. 노란 거. 네.
네. This kingdom of faith is now your home country. Country.
네.
그렇지.
그 믿음의 이 왕국은 당신들의 본향, 지금 당신들의 본향이다.
네. 네.
You are no longer strangers or outsiders.
음,
당신들은 더 이상
음,
이상한 그 나그네? 나그네라고 돼 있네.
네, 그래. 네.
나그네도 이방인도 아니다.
음, 네.
You belong here with as much right to the name Christian as anyone.
음,
당신들은 여기에 속한다.
음, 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음.
올, 응?
아주 그지? 아주 딱 어울려, 어울려.
아주 딱 맞는다.
Right. 응, 응.
아주 딱 맞게 여기에 속한다.
그럼 as anyone. 아무나, 아무나나? 아무나?
아무나로서?
응, 아무나.
이상하잖아.
뭐라고 그러면 돼?
여느 사람 못지않게래요. 어느 누구에도 못지않게.
응, 그게 낫겠다, 그지? 응,
어느 사람 못지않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않고.
응,
딱 맞는다? 딱 맞게 여기에 속한다.
네, 네, 네,
God is building a home.
음, 음,
하나님은 이 집을 지으시고 계시다.
네,
He's using us all, irrespective of how we got here in what he is building.
음, 음, 음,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용하고 계신다. 우리가 여기에 어떻게 있는지에 개의치 않고 우리 모두를 사용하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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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네,
하나님이 지으시고 있는 것에서
음, 음, 음,
우리 모두를 사용하고 계신다.
네,
He used the apostles and prophets for the foundation.
네, 음,
하나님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을 사용하셨다.
음, 음, 네,
기초로 삼으시기 위해서.
네,
Now he's using you, fitting you in brick by brick, stone by stone, with Christ Jesus as the cornerstone that holds all the parts together.
음, 네,
이제 하나님은 당신을 사용하고 계시다.
음, 네,
당신을
음,
그 벽돌을 쌓듯이 돌 하나에 돌 하나를 딱 맞게 피팅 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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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니까 그 부분 모든 부분에 함께 받치고 있는 모든 부분을 함께 받치고 있는 cornerstone, 그러니까 모퉁이 돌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당신을 사용하고 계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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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네, 음, 네, 벽돌로 뭐 이제 네, 돌로 사용, 네, 각각의 돌로, 네,
네. 네. We see it taking shape day after day, a holy temple built by God, all of us built into it, a temple in which God is quite at hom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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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본다. 아, 우리는 see가 오형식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보는지 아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네.
그지? 네네, 아직, 네, 네,
it이 home이죠. 본향이 매일같이 그 모양을 taking
음, 음. 갖추는 거를 본, 네,
갖추고 있는 것을 안다. 본다?
안다.
안다.
모양을 갖추니까 보나? 아나? 모르겠다.
하나님에 의해서 지어진 그 거룩한 성전, 거룩한 성전.
거룩한 성전. 네, 네.
그리고
안다가 아니라 본다인데. 본다에 뭐가 ing가 있는 것 같은데. See.
See가 아는 것도 있고 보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
아니, 근데
지금
형태를 갖추는 걸 보겠지, 그지?
이거 temple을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보이는 거지. 그죠?
예, 보는 거.
네, 보는 거예요. 아는 거보다.
그것을
넘어가세요.
Built. 하나님이 그 본향에서 절대적으로
응, 응,
있으실 그 성전,
응.
그것을 지으시는, 뭔 소리야 이게? All of us, 우리 모두의. 이게 어디 붙어야 돼요?
그러게.
우리
<sighs>
우리 모두를 성전에다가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모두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를?
그렇죠.
성전에 넣으시는 게
성전이요?
어, 어.
it가 성전이고.
성전 안에 넣는 게 아니라
아, 그리고 holy temple하고 all of us하고 지금 한 개인가요?
그러게요. 대시가 끝나지를 않았어, 어디 가서.
네. 그리고 또 컴마가 있어요. Temple.
응. 이거 뭐야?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 아니에요? Holy temple built by 하나님에 의해서 지어진 성전.
그렇죠. 네, 네, 네.
Built가 PP다 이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그 속에 들어가서 지어진 우리들.
응,
아, 성전에서
성전 속으로 들어가서 지어진 우리들.
응.
우리가 그 성전 속에 들어갔다 이거죠.
예, 네.
그러면 동격이네요.
그렇죠.
벽돌같이 사람 하나하나가 들어갔다 이거지.
응, 응. 네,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는 그것을 안다.
응, 응, 응,
그것이
성전, 성전.
본다.
네, 성전.
매일같이 모양을 갖춰가고 있다는 것을 본다.
응.
네.
예.
하나님에 의해서 지어진 거룩한 성전, 즉
응,
응.
그것 안에 지어진 우리 모두를
응, 응.
우리 모두의 모양, 그게 shape인 거죠?
응?
아, 형태가 우리고 성전이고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shape인 것 같은데요.
뭐가 it가요?
아니, 아니.
Holy temple, all of us.
형태.
성전이죠, 성전. 성전이지.
성전, 성전.
It이에요, 그러면.
응, 응.
예, 성전.
그럼 all of us도 성전 it이고
All of us는 우리지. 성전이 아니라.
그래.
그래서 이건 사람이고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거지.
응. Built into 우리 성전 속에 끼워놓은, 어?
응. 끼워진 거지 우리가. 응.
끼워진 우리 모두,
응.
우리는 성전 안에 끼워졌고
끼워진 우리 모두.
이시 성전이고
그게 어디 붙냐고. 저는 그게 어디에 연결해요?
아니, holy temple이나 같은 성격 아니에요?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 아니에요? 콤마하고.
콤마가 붙어가지고.
그 뒤 조금 더 보시죠. A temple?
그것도 뭐 하나님이 있을 놓으실 곳 성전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 하나님이 그 본향에 절대적으로 놓으실 그 성전.
응. 그것이 it이야, 그지? 그 temple이 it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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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우리가 끼워 들어갔어, 그지?
그렇게 연결해요?
응.
성전.
응.
그러니까 it이 그거 성전이죠. 성전 그 안에
이게 말이에요. 그러면 see, it taking 어쨌든 오형식 아니에요, 그지?
네.
Take 저기 it takes 그 shape 오형식. 요거 그리고 여기 저기 day after day의 뒤에가 정리가 안 됐다고 내가 보면 뭐 콤마가 있어야지 all of us하고 별도지.
음,
응? 여기 콤마도 없는 바람에 all of us가 어떻게 갈 데가 없어 지금. 내 생각에는 we see all of us built into it 이랬으면 딱 좋겠다고. 성전이 하나님에 의해서 거룩한 성전이 매일 그 형태를 취해가는 것을 우리가 보고, 응? 우리 모두는 그 안에 끼어 들어가는 걸 본다고 이랬으면 좋겠어. All of us가 see로 연결됐으면 좋겠어.
음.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저기 day after day 다음에 콤마가 있어야 되든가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A temple in which는 it을 또 설명한 거니까 그건 별도고, 그죠? 그건 관계가 없고 all of us built into it이 어디 붙는지를 모르겠어.
아니, 그걸 전부 저 holy temple을 다시 설명하는 거 아니겠어요?
다 C에다 붙여요 그냥.
그러면 하나님에 의해서 지어진 거룩한 성전 콤마 치고 우리 모두가 그 성전으로 들어갈,
아니, 성전 속으로 끼어 들어간 우리 모두, 끼어 들어간 우리 모두,
응, 끼어들어갈, 예, 저기 그 성전 짓는데 재료가 될, 예?
예, 예.
네, 예,
벽돌 같다 이게요, 우리.
네네, 네네.
예.